창세기 1장 1절. 예, 함께 큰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오늘 제목입니다. 오늘 제목은 창조주 하나님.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면 보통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창조주입니다. 주인, 주인이라는 뜻이죠. 창조자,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 창조주 하나님. 오늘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창조. 창조라는 것은 아예 없었는데 그것을 만들어내는 것, 처음으로 만들어내는 것, 그걸 창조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는 그럼 뭘 만들었을까요? 무엇을 창조하셨을까요? 모든 만물이죠. 이 땅에 있는 모든 만물을 하나님이 만드셨죠. 그걸 뭐라냐? 창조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죠. 여러분, 우리 빛이 있으라. 그 빛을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죠. 여러분들이 너무 가고 싶은 곳, 우주, 우주. 그리고 하늘, 누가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니까요. 지구를 창조하셨어요. 그렇죠? 바다를 육지를 나누셨죠. 그리고 땅에는 뭘 두셨어요? 땅에 여러 가지 풀, 꽃, 나무부터 시작해서 과일나무부터 시작해서 모든 각종 식물들을 다 누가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하늘에 해, 달, 별 누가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죠. 하늘에 새가 날아다니잖아요. 새, 바다의 물고기 각기 종류별로 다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땅의 동물들도 마찬가지죠. 그 다 각기 모양대로 종류별로 그렇게 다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이 땅의 모든 만물은 누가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사람이 창조한 게 아니에요. 처음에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시더니 모든 만물을 하나하나 다 창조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을 뭐라 얘기한다고요? 창조주. 그 말은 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 누구라? 하나님이다. 하나님. 그리고 마지막에 뭘 만드셨어요? 가장 마지막 날, 6일째 되는 날 뭘 만드셨어요? 사람을 만드셨죠. 맞아요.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죠.
우리 인간은 누구 형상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너무 잘 아는 하나님의 형상. <clears throat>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 27절에 보니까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죠. 그리고 그 인간에게만 뭘 주셨어요? 정복해라, 다스려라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이유가 뭘까요? 손 들었어요. 뭘까요? 찬양하라고. 맞아요. 맞아요. 그건 나중에 한번 얘기할 건데 미리 얘기했네. <clears throat> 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이유. 하나님만 뭐 하라고? 바라보라고. 하나님은요, 좀 욕심쟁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셔서 다른 거를 바라보는 걸 정말 싫어하세요. 특히 우상을 바라보는 걸 너무 싫어하세요. 오직 하나님만 믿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이걸 원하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시간 누굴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 또 누구만 찾으라고? 하나님만 찾으라고. 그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거예요. 왜 그럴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개 형상으로 만들 수도 있고, 원숭이 형상으로 만들 수도 있고, 뱀 형상으로 만들 수도 있잖아요. 왜 만약에 여러분 원숭이 형상으로 만들었으면 누구를 바라봐야 돼? 맞아요. 원숭이만 바라봐야 돼. 원숭이니 이러고 바라봐야 돼. 비참하죠. <laughs> 생각만 해도, 그죠? 우리는 하나님 형상이에요. 그래서 다른 거 바라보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인간은 또 있죠. 인간은 이게 뭐가 있어요? 우리 몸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몸을 뭘로 만드셨어요? 흙으로 만드셨죠. 흙. 그죠? 이 육체가 있단 말이에요. 육체도 있지만 이 육체에 뭐가 담겨져 있어요? 이제 영혼이 담겨져 있어요. 영혼. 그래서 인간을 어떤 존재라고 얘기할까요? 영적 존재라고 얘기해요. 영적 존재.
창세기 2장 7절이죠. 하나님께서 여러분 동물들 있잖아요. 짐승들. 짐승들도 똑같이 흙으로 빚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어요. 네, 똑같이 흙으로 빚었어요. 사람도 흙으로 빚었어요. 그런데 짐승에게는 안 준 게 있어요. 뭘 안 줬을까요? 맞아요. 생기를 불어넣었단 말이 없어요. 다시 말하면 영혼을 불어넣은 적이 없어요. 물론 숨은 쉬죠. 지금 만들었지만 하나님과 이렇게 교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뭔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영혼을 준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인간에게 뭘 주셨다? 영혼을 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요 밑에 보이겠나요? 안 잡혀요. 사람 얘기할게요, 그냥. 하나님과 소통하라고 영혼을 주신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과 통해야 돼요, 여러분. 이 시간에 하나님과 통해야 돼요. 친구들하고 통하고 엄마 아빠도 통해야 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과 통하라고, 소통하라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라고. 교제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사귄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과 사귀는 거 중요하지만 요즘에는 왜 집에 반려견이 있잖아요. 반려견. 요즘 애완견이라 하면은 맞아 죽는데요. 애완견이라 얘기하면 안 된대요. 반려, 반려. 그것도 견자도 겨붙일까 말까. 반려. 평생 죽을 때까지 그 개가 내 친구고 내 자식이고 내 딸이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사람 이상이에요. 요즘 사람 이상. 이게 반려견. 이런 그 반려견과 먼저 사귀기 전에 누구와 먼저 사귀어야 돼요? 하나님과 먼저 사귀어야 돼요. 왜요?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인간만 영적인 존재니까 그런 거예요. 더 중요한 거, 아까 우리 현장에 얘기했는데 찬송 얘기했죠. 다시 말해볼게요. 예배. 예배를 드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영적 존재로 창조를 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하나님 그냥 만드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짐승하고 여러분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모님이 더 한번 얘기할 텐데 정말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가 있거든요. 그 이유. 목적이 있다, 목적. 여러분, 창조하신 데 다 목적이 있거든요. 여러분, 이 분필이 왜 있어요? 분필을 왜 만들었을까요? 뭐 칠판 쓰라고 만든 거예요. 이 꽃을 왜 만들었을까? 사람들이 왜 이렇게 심어놓고 이렇게 가꿀까?
이뻐 보이라고 뭔가 꾸미고, 그죠? 마이크 왜 만들었었을까? 사람들이. 그쵸? 소리 크게 잘 들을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 다 목적이 있어요, 만든 거는. 근데 하나님이 인간을 그렇게 만드신 이유는 이거예요. 오늘 너무 중요한 사실을 얘기합니다. 누구를 찬양하기 위해서요? 하나님께 찬양하기 위해서요. 여러분들이 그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 김수아 집사님과 우리 렘넌트들이 나와서 앞에 나 인도를 하잖아요. 찬양 인도. 그 찬양을 누구께 드리는 걸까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사야 43장 21절에 이 성경에 보니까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위하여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그것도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들 창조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뭐라 됐냐, 뒤에 쪽에 이렇게 돼 있어요. 나를, 이렇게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고 누구를 찬송할까요? 텔레비전에 나오는 연예인들, 가수들이 누구를 찬송할까요? 사람들을 찬송해요. 누가 누구를 사랑하고 누구와 이별하고 뭐 이런 얘기. 이 세상 살다가 뭐 이 땅에 어려운 점이 있었다는 그런 것들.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사상 그런 것들을 가지고 가사를 만들고 작곡을 하고 작사를 하고 이렇게 해서 대중들을 향하여 막 노래를 하잖아요. 근데 결국은 이 찬양, 처음에 찬송하게 만들었고 찬양을 하게 만들었던 존재가 누구예요? 천사잖아요. 하나님 천사를 만드셨거든요. 근데 그 천사가 타락해서 사탄 마귀가 됐잖아요. 결국은 하나님께 드려야 될 찬송을 누가 다 빼앗아가요? 사단이 마귀가 다 빼앗아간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그것도 모르고 하나님께 찬송을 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고 세상을 노래하고 사람을 노래하고 우상을 노래하고 그러고 있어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찬송해라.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나님께 영광 돌려라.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누구를 찬송해야 돼요? 하나님을 찬송해야 돼요. 여러분을 창조하신 이유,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두 번째, 여기 동그라미 1번으로 할게요. 동그라미 2번. 두 번째는 예배예요. 예배. 여러분들을 왜 창조하셨냐? 여러분들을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 하나님은 어떤 사람 찾아요? 예배자. 맞아요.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신데요. 하나님께서 누가 예배 드리고 있을까? 보신단 말이에요. 찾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예배 시간 누가 주인이 돼야 돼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돼야 되죠. 근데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 주인이 안 되는 예배가 많이 있어요. 또 많은 사람들이 말씀에 붙잡히는 예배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말씀에 붙잡히는 예배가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우상 앞에 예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예배하고 있잖아요. 그죠? 조금 있으면 부처 오신 날, 그죠? 석가모니 오신 날 있어요. 다음 주거든요. 아, 다다음 주군요. 5월 8일이니까. 그 시간에 많은 사람들이 예배하러 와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뭘 숭배하겠어요? 그렇죠. 처음 절간에 가겠죠. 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우선순위가 바뀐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우선순위 바뀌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뭐 하는 사람? 예배하는 사람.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찬양하고 예배하는 습관과 체질을 언제부터 만드느냐, 언제부터. 그게 너무 중요하죠. 언제부터일까요? 어릴 때부터. 여러분, 제 살 버릇이 여든 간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 어릴 때 습관이 어떻게 보면 전부 다예요. 어릴 때부터 좋은 예배 습관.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어릴 때부터 예배 습관. 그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성경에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레미야 22장 21절이에요. 이 말씀에 보니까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언제부터 여러분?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이 습관, 청종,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었어요. 하나님께 예배를 안 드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둥 마는 둥이에요. 이것이 네 습관이 되었다. 네 습관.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이 습관 하나 잘못됐는데 어떻게 된지 얘기 한번 해줄게요. 자, 보세요. 두 번째, 예레미야 52장 52장 1절에 34절이에요. 여기에 보면 시드기야 왕이 나옵니다. 시드기야 왕. 근데 시드기야 왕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예배드리는 습관이 안 돼 있고, 성경에 보니까 악행을 저질렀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어떻게 된 줄 알아요? 나중에 그 바벨론 나라에 그 왕이 쳐들어오잖아요. 그때 잡혀가요. 그것도 그 왕이 잡히니까 나머지 백성들 다 잡혀갈 거 아니에요. 그 왕이 보는 앞에서 아들들 다 죽여버렸어요. 비참하게 죽였겠죠. 신하들 다 죽여버렸어요. 시드기야 왕 어떻게 되었을까요? 두 눈이 뽑혔어. 두 눈을 뽑히고 온몸을 쇠사슬로 감았어요. 그리고 끌려갔죠. 바벨론 나라에. 거기서 평생을 감옥에서 깜깜한 데서 죽을 때까지 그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꽁꽁 묶여가지고 눈도 안 보이고 비참하게 그렇게 됐잖아요. 더 중요한 건 뭔 줄 아세요, 여러분? 다니엘서 5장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 시대에 그 시드기야가 잡혀가는 그 시기에 그 나라의 성전 있죠? 지금은 교회죠? 성전에 있는 물건들을 싹 다 빼앗아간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기 위해서 금으로 은으로 만든 그릇 있죠? 그걸 다 가져간 거예요. 가져가서 뭐 했을까요? 술잔, 술잔. 그 나라에 있는 왕, 또 신하, 귀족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기에 만든 그 그릇을 가져다가 술을 부었어요. 술을 부어놓고 건배! 지화자! 이랬어요. 그리고 어떻게 한 줄 알아요? 그 술잔을 들고 금으로, 은으로, 구리로, 돌로, 나무로 만든 자기 신한테 찬송을 했대요. 그 잔을 들고. 여러분 너무 비참하지 않아요? 결국 성전은 다 불탔겠죠. 그죠? 솔로몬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렇게 성전을 만들고 금으로 은으로 만든 그릇들을 다 그렇게 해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했는데 그 시드기야 왕이 예배를 우습게 한 거예요. 우습게. 어릴 때부터 습관, 그 예배가 습관이 안 되고 체질이 안 되어지니까 결국 보세요. 누가 망해요? 나도 망하지만, 나도 저주를 받지만 밑에 있는 우리 자녀, 그리고 나라 전체가, 교회 전체가 보세요. 저주와 재앙이 임하잖아요. 자기만 죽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예배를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배를 우습게 보잖아요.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면 될 것 같죠? 대학 좋은 데 가면 될 것 같죠? 바벨탑 사건 알아요, 여러분들? 성공한 만큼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만큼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그 창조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오늘 우리 진해에서 온 렘넌트 있잖아요. 세인이, 혜인이, 형인이 거의 2년 넘게 기도하다 오늘 응답받고 왔거든요. 갈 때마다 하나님은 얘기가 있어요. 교회 너무 가고 싶은데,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싶은데 예배를 못 드리니까. 오늘 세인이, 형인이 보니까 눈이 막 동그래요, 지금. 예배 드리는 게 얼마나 좋은지 지금. 여러분 모르죠. 진해는 렘넌트들 같은 군인, 특히 군인이신 분이라 오지 못해서 우리 오늘 박은숙 권사님 같이 왔거든요. 엄마 대신은. 우리 권사님이 얼마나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셨을까요? 이 예배 때문에. 여러분 예배 못 드리는 그 심정을 아십니까? 여러분 매주 오니까 별로 모르죠. <laughs> 근데요, 진짜 예배 드리고 싶은 사람이 많은데 예배하지 못하는 거, 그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인지 몰라요. 여러분 예배라는 것이 그래요. 그냥 이제 비대면 시대가 돼서 집에서 그냥 영상 틀어놓고 예배 드리고 그게 좋을 것 같죠. 그렇지 않다니까. 그리고 계속해서 뭐 우리 이렇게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 편안한 사람끼리 모여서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예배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죠. 그렇지 않다니까, 여러분. 물론 육신은 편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습관이 되어지고 체질되어 버리잖아요. 큰일 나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은요, 교회 문 닫게 돼 있고 나라, 가정과 나라와 우리 후대들에게, 여러분들이잖아요, 후대들이. 여러분들에게 저주와 재앙이 어느 날 조용히 밀려서 덮어버린다니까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릴 때부터 뭐가 돼야 돼요? 예배 습관 되어져야 돼요. 예배 습관. 너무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희한하게 우리 시원이가 안 졸아요. <laughs> 시원이가 두 눈을 딱 뜨고 엎드려 있는데 지금 딱 이러고 있는데, 맞아요. 어릴 때부터 예배 습관. 왜 유치부 때부터 뭘 알아듣겠어, 어린데. 그렇지 않다니까요, 여러분. 그 어릴 때 예배 습관이 여러분의 인생을 좌우한다니까요.
그럼 아파서 못 온 거 어떡해요? 네, 그럴 수도 있죠. 한 번씩은 그럴 수 있죠. 아파서 못 오고 때로는 시험을 쳐야 되니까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그것이 체질되어지고 습관되어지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기도 담으셔야 됩니다. 기도 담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말씀은 여러분 조금 참조하시면 좋겠는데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멸망의 길은 쉽대요. 편한 길이래요. 하지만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좁고 불편한 길일 수가 있대요. 그래서 찾는 자가 적대요. 여러분 쉽게 편하게 드리는 예배 생활, 교회 생활. 근데 그것만 바라보지 마세요. 그것만 바라지 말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조금 불편하고 조금 좁은 길일 수 있지만 근데 그 길이 진짜 생명의 길이라 한다면, 진짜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진짜 여러분 사는 길이라 한다면 여러분 좁은 길을 선택해야 되지 않겠어요? 조금 불편하지만 그 작은 길을 좁은 길 선택해야 되지 않겠냐 이 말이에요. 넓고 좋은 길 가다 멸망의 길로 빠질 수 있는데 어떡하실라고요? 여러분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렘넌트들 어릴 때부터 이 예배 습관 체질될 수 있도록 기도를 많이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인도해 주시고요. 그래서 오늘 사모님 여러분들에게 주는 기도 제목이 좀 있는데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예배가 안 되는 렘넌트들. 예배가 안 되는 렘넌트. 이름을 좀 적어놓고 기도해 주세요. 아직도 특히 여러분 렘넌트잖아. 렘넌트이기 때문에 뭘 성공해야 돼요? 렘넌트 예배 성공해야 되잖아요. 오신 김에 11시 예배, 오후 예배도 같이 성공하면 좋겠죠. 그죠? 근데 여러분 렘넌트이기 때문에 렘넌트 예배가 먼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직도 렘넌트 예배가 안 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코로나 끝났거든요. 이제 거리두기가 없어요. 교회 안에서도. 물론 마스크 껴야 되지만 여러분들 이제 그 핑계 대시면 안 돼요. 무조건 오셔서 이제 렘넌트 예배 드려야 돼요. 그럼 진해에서 지금 몇 시에 일어났는지 모르겠어요. 렘넌트들은 지금. 그래서 예배가 안 되는 우리 렘넌트들도 기도 좀 해주세요. 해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영상 예배 드리는 친구 있잖아요. 영상 예배만 드리고 있는 사람.
물론 일에서 한 번씩 드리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영상 예배만 드리고 있는 친구들, 그 렘넌트들 교회에서 예배 드려질 수 있도록 기도를 좀 담아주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 전체가 모여서 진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 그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모님 오늘 몇 명 눈에 보이거든요. 모든 친구들이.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배가 드리고 싶으시면 여러분 서울에서 오신 분들 계신 거 봤죠? 지지난주 몇 주 전입니까 그때? 서울에서 오신 분들 기억나죠? 어른들이지만 그렇죠? 얼마나 드리고 싶었으면 서울에서 여기까지 왔을까요? 근데 여러분들은 솔직히 차만 조금만 타면 오잖아요 여기에. 근데 예배가 안 드려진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찬양과 예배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을 창조하셨습니다. 어릴 때부터 좋은 예배 습관을 들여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렘넌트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미션입니다. 전도 대상자를 놓고 계속 기도합시다. 전도 대상자. 그리고 여러분 현장을 놓고요. 기도를 좀 많이 담아주시고 히브리서 11장 1절 언약 붙잡고 그럼 반별 국일 합주회. 오늘은 처음 기도해보라고 했는데 우진이가 기도응답을 영상예배를 참 선택을 했어요. <laughs> 영상예배를. 지금 시험 기간인 거 사모님 알거든요. 알아요. 그럴 수는 있죠. 근데 우리 우진이 지금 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평생 영상 예배 드리면 안 된다. <laughs> 오늘 말씀처럼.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 전도일지를 또 보내왔어요. 다행히 참 감사합니다. 예. 우리 한번 볼까요?
일시 2022년 4월 22일 장소 진해지교회 대상자 윤현아 이현대 부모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신명기 6장 4절 말씀처럼 저희 윤현아 이현대 부모님께서 복음을 듣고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을 만나 찬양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우진이 기도대로 부모님이 함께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다음 주에는 박범준, 범준이 박씨 맞지? 사모님 한 번씩, 머리를 잘랐네? 어머머, 너무 멋있어졌다. 이제 보지 왜? <laughs> 우리 범준이 다음 주에 전도일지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왕 서밋 우리 도전합시다.
우리 세인이하고 형인이 전도일지 전에 한두 장 차이로 1, 2등 갈렸죠. 올해도 기대합니다. 도전해보세요 한번. 자, 세 번째, 창조 목적에 맞게 살아가기입니다. 자, 첫 번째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항상 예배가 먼저 될 수 있도록 우선순위 놓지 말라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예배가 우선순위 될 수 있도록. 자, 두 번째 읽어봅시다. 어릴 때부터 좋은 예배 습관 만들기입니다. 우리 렘넌트 참 예배를 잘 드려요. 보니까 감사하게도. 그래서 만듭시다. 계속해서. 그리고 이제 필리핀 선교 캠프 여러분 도전하십시오. 지금 결단한 친구들 있지요? 그래서 참가 등록 신청서 저 뒤에 있습니다. 늦게 신청하시면 자리가 없어요. 자, 그리고 오늘 중요한 거 있어요. 오늘 선교 헌신 예배를 드려요. 여러분들이 지금 필리핀에 가려고 준비하고 있잖아요. 거기에서 한 분, 우리 드리려고 하는 교회가 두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교회, 언약교회에 계시는 신남선 선교사님이 오늘 오십니다. 오후 때. 오셔서 아마 선교사님이 이 필리핀에 대한 기도 제목을 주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 들어야 돼요? 안 들어야 돼요? 들어가야 되겠죠. 필리핀에 대한 그 기도 제목 붙잡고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러분 선교사님 설교할 때 들어오세요. 다 앉아서 같이 예배 드립시다. 그래서 그 설교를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셔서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만드신 은혜 감사합니다. 이제 어릴 때부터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찬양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어릴 때부터 이 찬양과 또 예배 드리는 좋은 습관이 만들어져서 일평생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렘넌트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